지금 사관학교 나온 문제인데요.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고 지금 아직 수능에는 원순열이 안 나왔으니까 만약에 이제 나오게 되면 뭐 요 정도 난이도로 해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문제는 딱 봤을 때 조금 당황스러워. 뭐냐면은 가운데 박혀 있고 막 배치는 자기 마음대로 막 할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뭔가 혼란스럽단 말이야. 혼란스러우니까 일단 하나씩 한번 가봅시다. 서로 다른 5개 돌 중에서 3개를 뽑아서 여기에다가 3칸을 배치를 할 거야. 그럼 배치하기 이전에 이미 몇이 몇이 되겠어?
주소.
5개의 돌 중에서 지금 3개의 돌을 뽑은 거니까 5C3이 되겠죠? 맞죠? 그럼 5C3은 얼마예요? 10이죠. 그럼 일단 10 곱하기 something일 테니까 지금 답을 봐봐. 다 10의 배수지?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일단 답에서 걸러낼 건 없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일단은 1, 2, 3, 4, 5 중에서 우리가 1, 2, 3을 뽑았다고 해보자. 자, 이 1, 2, 3을 이제 배치할 건데, 자, 배치를 할 때, 자, 첫 번째 풀이부터 한번 보여줄게. 자, 첫 번째 풀이는 뭐냐면 일단 우리가 5C3으로 돌을 3개 골랐죠. 1, 2, 3 골랐죠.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순으로 배치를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1을 배치를 해볼게. 첫 번째 거 1을 배치를 할 건데, 그럼 배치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5가지가 되겠지. 이해되십니까? 5가지가 되겠죠. 5칸 중에 하나를 배치할 수 있으니까. 2를 배치할 수 있는 거는
네 가지.
4가지겠죠. 3을 배치할 수 있는 건요?
세 가지.
3가지겠죠. 근데 이렇게 해서 하면 뭔가 틀리겠죠, 당연히. 그러면 뭐가 틀릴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선생님이 그랬지. 나눗셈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했어? 같은 거를 제거해 주는 거라고 했지. 묶어서. 맞죠? 그럼 여기서 자리가 요 자리는 독보적이지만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는 상대적으로 어때요?
같아요.
같은 자리지. 그러니까 곱하기 몇 분의 1을 해? 4분의 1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나누어져 가지고 15가 되니까 정답이 150이 되는데, 자, 왜 이 풀이를 해준 거냐면 이렇게 풀지 말라는 거야. 이건 너무 발상적이고 이건 너무 근본이 없는 풀이처럼 느껴져요. 아, 뭐 내 자리가 같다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추천하지 않아요, 이런 방법은. 그럼 어떤 방법을 추천하냐? 당연히도 케이스를 나누는 방법이겠지. 자, 그럼 어떻게 케이스를 나눌까?
가운데 들어가는
그렇지. 케이스를 나눠서 여기 가운데가 들어가는 경우랑 가운데 있는 경우랑 가운데 없는 경우로 나누시는 거예요. 그러면 가운데가 있는 경우는 그림이 어떻게 나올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가운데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뻗어 있는 경우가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 밑에가 비어 있겠고 여기는 이쪽이 비어 있겠지. 이해되세요? 자, 그럼 요렇게 되는 경우는 이렇게 있으나 이렇게 있으나 요렇게 있으나 요렇게 있으나 다 돌리면 똑같잖아. 그러니까 요거 한 가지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우리가 1, 2, 3을 뽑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애들을 배치를 할 거야.
네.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배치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나오겠어?
3 곱하기
여기서는 3팩이 나오겠죠. 자, 왜 선생님이 당당히 말할 수 있을까? 왜 그러냐면 요 자리랑 요 자리랑 요 자리의 입지 조건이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 한 숫자를 써놨을 때 1, 2가 들어가는 거랑 2, 1이 들어가는 거랑 다르거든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얘의 입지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세 자리에다가 세 숫자를 배치하는 3팩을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하지만 이 경우는 좀 다르겠죠. 이 경우는 좀 다르겠죠. 왜냐하면 얘는 돌려도 아무리 돌려도 얘랑 얘의 왼쪽 오른쪽이 바뀌진 않아. 근데 얘는 돌리면요, 얘랑 얘의 입지 조건이 서로 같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있는 경우랑 이렇게 있는 경우랑. 이해되십니까? 그럼 얘는 일단 몇 팩을 하고 3팩을 하고 곱하기 2분의 1을 하든지, 응?
3 2분의 1.
2분의 1을 하든지 아니면 어떻게 생각을 할까? 처음에 여기에다가 세 개 중에 하나를 배치한다고 치고 나머지 1, 2가 들어가든 2, 1이 들어가든 똑같으니까 나머지가 한 가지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는 몇 가지? 세 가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되지? 자, 그럼 가운데가 뚫려 있는 경우는요, 뭐겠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뚫려 있겠죠.
네. 그럼 그냥 3팩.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얘도 역시 이거와 이거와 이거를 아무리 돌려도 왼쪽 오른쪽이 바뀌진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300 이렇게 보셔도 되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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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다르지. 그리고 얘도 빈 것도 하나의 아이덴티티로 본다면 무슨 순열로 볼 수 있어?
원수.
원순열로 도는 걸로 볼 수 있으니까 4팩을 뭐로 나눈다?
4로.
4로 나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네.
이해되십니까? 됐죠? 아니면 이렇게 봐도 되겠지. 아니면 얘가 이 네 자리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들어가요. 들어가. 그 다음에 사실 이 네 자리가 다 똑같은 자리였어. 4분의 4. 그 다음에 나머지 3명이 이제 마음껏 앉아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다 똑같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고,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도 3팩이 나온다. 그러면 3팩 더하기 3팩 더하기 3 하면 얼마예요?
15.
15. 그래서 아까 5C3 곱하기 15 하니까 여기서 얼마 나온다?
100.
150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죠?
네.
뭐 빈자리로 풀 수도 있어요. 여기 여기 앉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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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앉히는 세 가지 경우로 해서 해도 되는데 어차피 이거랑 방법은 똑같으니까 굳이 설명을 하진 않을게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150이다. 됐죠?